LH 전세임대는 꿈을 펼쳐나갈 수 있는 안전한 기회를 만들어 주었어요.
그런 깨끗한 집.
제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절반이 거의 줄어든 거잖아요.
따라따따따 따라라. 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MC 한상현입니다. 오늘은 LH 전세임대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기 위해 실제로 LH 전세임대로 거주하고 계신 분들 만나러 왔는데요. 그런 날이니만큼 특별히 LH 전세임대 홍보 모델로 활동하고 계신 대한민국 대배우 라이징 스타 천의 얼굴 요즘 대세 우리 주현영 배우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우, 너무 괴로웠어요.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그래도 배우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H 전세임대 홍보 모델 주현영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우리 현영 씨, 제가 요즘 우리 현영 씨 그 매니저 관련 드라마 있잖아요. 네, 그거 아주 제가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잘 보고 있어요.
<laughs>
<laughs> 네.
어제도 본방이었는데 혹시 보셨나요?
어제 잘 봤죠? 네.
아, 정말요?
<laughs> 잘 봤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또 너무, 예, 너무, 예, 오늘 기분 좋고요. 사실 오늘 저희가 LH 전세임대로 살고 계신 분을 만나기 위해 이렇게 모였잖아요. 네, 그 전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LH 전세임대가 어떤 건지 우리 현영 씨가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LH 전세임대는 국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LH가 직접 전세계약을 체결한 후 해당 주택을 전세임대 대상자에게 재임대해주는 제도입니다.
아, 그렇군요. 쉽게 말하면 LH가 저희 대신에 임대인과 계약을 체결하고 나중에 저희에게 집을 빌려주는 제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등 제도의 대상이 아주 다양합니다.
아, 네.
그래서 원하는 집을 고르면 전세보증금 지원뿐만이 아니라 안전하게 임대계약까지 진행해줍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 많은 또 대상분들 중에서 오늘은 특별히 보호종료 아동 전세 임대로 거주하고 계신 분이 저희를 지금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어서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네, 실제로 어떻게 전세임대를 알게 되셨고 거주하게 되셨는지 알아보러 가시죠.
이쪽으로 Here we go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here we go.
Here we go. 쏘쏘쏘. 네.
썼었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먼저 이렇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호종료 아동 LH 전세임대주택에 2년째 거주 중인 27살 모희진입니다. 저는 자립한 지는 8년 되었고 보호종료는 6년 되었습니다.
저랑 동갑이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안 그래도 이번에 전세임대 광고 나오신 거 잘 봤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보셨나요, 혹시?
아, 그럼요.
아.
무조건 맞죠.
<laughs>
예.
예, 그렇죠. 두 분은 그 프렌드.
네, 오늘부터.
오늘부터. 그나저나 우리 보호종료 아동에 대해서 지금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 보호종료 아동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요즘은 보호종료 아동이라는 단어가 자립준비 청년으로 바뀌었어요. 아무래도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단어가 아닌데 보호종료 아동이 보호관찰이랑 조금 어감이 비슷하다 보니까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 명칭이 바뀌었어요. 보통 자립준비 청년 친구들은 부모님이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이혼, 질병 등의 이유로 아동양육시설 혹은 위탁가정을 통해서 좀 일정 기간 동안 성장하다가 자립하는 형태를 이야기합니다. 현재는 만 24살까지 연장이 가능한데요. 대부분은 시설의 환경에 따라서 만 18세가 넘으면 자라던 곳을 떠나서 주거 형태를 좀 스스로 정하고 자립을 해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럼 이 전세임대 제도라는 걸 우리 유진 씨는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네.
사실 저는 어릴 때부터 이런 자립에 대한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제도들을 많이 알아봤어요.
네.
사실 어린 나이에 새로운 거주지를 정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제도들을 저는 중점적으로 알아보았는데요. 다행히 인터넷 블로그에 당시 다른 분들이 정리해주신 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거나 주민센터를 통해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처음 자립하는 청년들에게 전세임대라는 제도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신청해서 지금처럼 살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자립준비 청년에게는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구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LH 전세임대는 꿈을 펼쳐나갈 수 있는 안전한 기회를 만들어 주었어요. 전세임대주택에 살게 되면서부터 저축도 하게 되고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해서 꿈을 이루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전세임대주택은 공간도 넓기도 하고 작업 공간을 따로 만들 수 있는 환경이 충분히 생겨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음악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 전세임대를 통해서 바로 이렇게 자립을 하신 건가요?
아니, 만 18세가 됐을 때 처음에는 월세집을 구해서 살았었어요. 그 당시에는 4평 정도 되는 집에서 살았다 보니까 공간도 분리가 안 되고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 고정지출도 월 50만 원 정도 나갔던 것 같아요.
아, very expensive예요. 예, 월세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예.
왜냐면 이게 월세로 살 때는 고정 지출 부담이 너무 컸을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바로 이제 20살에 자립하자마자 대학교 등록금, 생활비, 월세 등을 마련을 한다는 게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LH 전세임대는 부동산 중개 수수료도 지원이 되고요. 원한다면 도배나 장판도 지원이 가능해요. 사실 이 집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인테리어가 돼 있어서 그대로 들어올 수 있었는데 좀 장판이 낡거나 도배가 필요한 집은 LH에서 지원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수도권 기준으로 1억 2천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집도 LH 전세 지원을 받아서 15평 정도대의 투룸으로 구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또 아무래도 LH랑 같이 하다 보니까 많이 안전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왜냐면 안 그래도 요즘에는 좀 대출 이자도 높고 전세 사기나 이런 것도 좀 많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LH를 통해서 집을 구할 때 안전했던 게 이 집에 융자가 어느 정도 있는지도 직접 좀 확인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임대보증금을 100만 원만 지불하면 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목돈을 마련하기 전에 청년들이 먼저 자립을 할 때 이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 상황에서는 큰 금액의 대출을 받기가 어려웠었는데 지금은 전세 이자랑 공과금 등을 포함해서 월 30만 원 정도면은 이제 지출이 가능해서 고정 지출이 크게 줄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 그렇군요.
30만 원이면 사실 절반이 거의 줄어든 거잖아요. 그죠?
그쵸. 원래 50만 원 월세에 기타 금액들을 포함하면은 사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내고 있었는데 지금은 고정 지출이 많이 줄어서 확실히 일을 하거나 할 때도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요.
너무 다행이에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만 딱 들어도 전세임대가 가져다주는 혜택이 정말 많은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아, 근데 듣다 보니까 이 과정도 좀 궁금해지는데 이 전세임대 매물을 구하신 과정에 대해서도 좀 알려주세요. 예.
먼저 보호종료 아동 전형은 청년 전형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해당 공고문에 맞게 내용을 신청하면 한두 달 정도 사이에 대상자 선정 연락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이후에 저는 부동산 어플로 주변의 시세를 좀 알아봤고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LH를 전문으로 다루시는 부동산 실장님분들이 계셔서 그분을 통해서 연락을 했고, 그리고 부동산과 함께 LH 전세 임대가 가능한 매물을 찾게 되었어요. 그리고 권리 분석 과정을 통해서 안전한 집이라는 걸 확인받은 후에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근데 또 제가 오늘 이렇게 유진 씨 집을 처음 들어왔잖아요. 근데 저희 세대는 그거 아시죠? 그 따라따따따 따라라라. 예. 아, 그런 느낌처럼 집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예, 굉장히 이런 깔끔한 이 스칸디나비아 스타일로 이렇게 유럽풍의 예, 그런 스타일로 이렇게 해가지고 화이트 계열로 굉장히 집안 분위기도 훨씬 밝혀주고 이 장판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게 지금 보니까.
아, 진짜요?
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느끼는 게 있는데 혹시 우리 유진 씨는 집을 보실 때 가장 좀 중요하게 보시는 게 있으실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저는 인테리어를 가장 중요하게 봐요.
네.
사실 어렸을 때 성장했던 시설이나 가정이 이렇게 깔끔한 경우가 많이 없기 때문에 또 공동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개인의 거주 공간에 대한 로망이 되게 컸거든요.
음.
그래서 깔끔한 인테리어를 가장 우선도로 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층간소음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네.
마지막 세 번째는 저는 주위에 자연환경을 많이 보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바로 5분 거리에 산이 있어서 이제 아침에 등산하기도 좋고 또 아침에 새소리도 나고 이런 게 삶의 질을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새소리까지 자연 친화적이시네요.
아, 네.
뒤에 보시면 자연이 굉장히 많아요.
아, 맞아요.
예, 예.
진짜 보고 좀 되게 부럽기도 했어요. 딱 들어왔는데 이런 게 있어가지고.
딱 반만 성공해요. 한 10개 식물을 가져오면 한 5개는 사망하고 5개 정도만 이제 잘 저와 정착해서 살아남고 있어요.
어. 근데, 네. 아,
알겠습니다. 우리 현영 씨는 또 혹시 집 보실 때 좀 보시는 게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네. 근데 저도 아무래도 동갑이어서 그런지 되게 비슷해요.
네.
아마 다 저희 또래는 비슷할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깨끗한 집, 위생적인 부분도 중요하고 그래서 화장실을 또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화장실이 얼마나 깨끗한지도 보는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인테리어가 얼마나 깔끔한지, 예, 그래야지 또 우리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이렇게 잘 꾸밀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공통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확실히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집을 볼 때 다른 거랑 보다 수압을 봅니다. 예.
아,
전 굉장히 샤워할 때, 이 물을 확 맞는 느낌이 있어야 깔끔하게 씻는 느낌이 나거든요.
<laughs> 중요하죠.
예, 예, 그 수압. 그리고 또 주변에 또 제가 사실 국밥을 굉장히 좋아해요. 예, 주변에 맛있는 국밥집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예, 그거면은 저는 그 집은 제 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어,
사실 뭐 하나하나 이렇게 포기하기 어려운 것들이 저에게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LH 전세임대 이런 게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에게 줄 수 있는 꿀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청년분들이 자립을 하자마자 부동산 계약을 하고 LH 전세임대를 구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부동산을 직접 찾아가야 되고 서류를 꾸려야 될 게 많은데 사실 LH 전세 임대를 주로 다루는 부동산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서류를 꾸리는데도 많은 도움을 주시고 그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그런 꿀팁들도 많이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그럼 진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맞아요.
실제로 전세임대 포털에서 LH 전세임대 보유 매물이 많은 부동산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요즘 전셋집 구하기가 정말 쉽지 않잖아요. 매물이 워낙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민하는 시간 동안 금방 매물이 나가서 집을 구하기가 어려운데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시간과 집중력이 필요한데 전세임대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관심 매물 알리기 서비스를 신청을 하면 훨씬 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진짜 꿀팁이네요.
오늘 이렇게 또 우리 유진 씨 만나가지고요. LH 전세임대 꿀팁들을 좀 이렇게 알아가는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살고 있는 것처럼 매달 월세를 지출하는 것은 생각보다 정말 부담이 돼요. 월세를 부담할 때는 힘들어도 사실 아르바이트를 그만두지 못했었어요. LH로 집을 구하는 과정이 복잡하기도 하고 많은 서류 준비가 필요하지만 한번 집을 구하고 나면 최대 6년까지 연장을 할 수 있어요. 거주기간 내에 결혼을 한다면 최장 20년까지 연장이 가능하니까 조금 복잡하고 힘들더라도 한번 꼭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보호종료 아동, 자립준비 청년을 보통 접할 때는 그런 시사 프로그램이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조금 더 따뜻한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동화책 상냥하고 싶어를 제작했는데요. 여기 동화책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상어와 고양이가 함께 하고 싶은 꿈을 찾아가는 이야기 해서 상냥하고 싶어해요. 자립준비 청년들의 이야기를 따뜻하게 스토리로 풀어낸다면 시설에 있는 친구들도 이 내용을 보고 자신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싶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접할 수 있도록 펀딩을 통해서 제작을 진행했었습니다. 가정과 같은 안전한 울타리 없이 성장하고 자립한다는 건 정말 많은 시행착오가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가끔은 실수하고 실패할 때가 있는데 그때 자신의 탓으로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배울 것도 알려줄 것도 부족했을 텐데 한 걸음씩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응원과 격려를 받아 마땅합니다. 더 많은 기회와 역량을 펼칠 곳들이 생기도록 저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자립준비 청년들의 이야기를 또 글과 그림으로 또 노래로 표현하면서 전달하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 집은 온전히 저의 개인 공간이 아니었고 사실 모두가 임시 동안 가족이 되는 형태였기 때문에 집이라는 공간이 저에게 안전한 의미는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은 저의 사람들을 초대할 수 있고 저의 일을 할 수 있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초대해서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울타리 같은 의미가 되어주는 것 같아요.
오늘 또 이렇게 우리 주현영 배우님과 우리 유진 씨와 우리 이렇게 또 함께 LH 전세임대에 대해서 이렇게 쏙쏙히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 먼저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는데 우리 현영 씨부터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저 근데 소감 얘기하기 전에 그냥 되게 가벼운 질문 해도 돼요?
그럼요. 예.
그래서 되게 자립하신 지 이제 8년 정도 되셨잖아요. 자신의 집을 이렇게 만나게 돼서 지금은 또 어떤 기분이세요?
사실 예전에는 원룸에서 살았기 때문에 밥 먹는 공간, 자는 공간, 작업하는 공간이 다 하나로 했다 보니까 공간 분리가 정말 어려웠어요. 근데 이제는 이곳에서 보통 사람을 만나고 오른쪽 방에서 주로 작업을 하고 왼쪽 방에서 이제 잠을 자고 이렇게 안정적인 공간이 생겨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좋네요.
진짜 너무 와닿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공감도 되고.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오늘 어땠냐면 진짜 이렇게 그런 제도적인 부분을 듣기만 하다가 실제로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 거주하고 계신 유진님 얘기 들어보니까 정말 좋은 취지로 만들어진 이 제도가 실제적으로 정말 어떻게 도움이 되고 있는지를 직접 느낄 수 있어서 눈으로 볼 수 있어서 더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LH 전세임대 제도를 알게 돼서 많은 분들이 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자, 또 우리 현영 씨가 홍보 모델이시잖아요.
네.
아, 많은 분들이 더 주의 깊게 pay attention 하면서 보실 거예요. 집중하시면서. 예. 그래서 우리 유진 씨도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전 사실 자립준비 청년에 대한 인식이 아직까지 사회 전반적으로 퍼져 있지 않기 때문에 친구들이 홀로 자립을 해야 되는 그 과정을 응원받지 못하고 좀 고립이 되고 좀 외로울 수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LH 전세 임대를 통해서 좋은 기회로 여러분들께 자립준비 청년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이제 전세 임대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전세 임대 포털과 LH 청약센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마지막으로 LH 전세임대 또 슬로건이 있다고 해요.
네.
네, 제가 하나 둘 셋 외치면은 다 같이 슬로건 외치면서 예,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찾았다! 내 집! 안녕!